방송 공공성 다양성 지원의 삼분의 일 배정, 서울는 연합뉴스, 최현석 기자는 방송통신위원회는 내년 예산안을 이천오백육십구억 원으로 편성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이는 올해보다 팔 점 일 퍼센트, 백구십삼억 원 증액된 것이다. 내년 예산 중 일반회계가 육백이십구억 원으로 십삼 점 오 퍼센트, 칠십오억 원 늘었고 기금은 천구백사십억 원으로 육 점 오 퍼센트, 백십팔억 원 증가했다. 아리랑국제방송 국악방송 지원 사백십사억 원, 한국교육방송공사 이비에스 시설교육 프로그램 지원 삼백십오억 원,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 대외방송 등 지원 백육십육억 원, 지역 중소방송 우수 콘텐츠 제작 지원 사십일억 원 등 방송 공공성과 다양성 지원에 삼분의 일인 구백삼십육억 원이 배정됐다. 소외계층 방송 접근권 보장 백삼십일억 원, 지역 간 미디어 균형 발전 및 시청자 방송 참여 활성화 지원 이백오십삼억 원, 방송통신 재난위기관리 긴급구조 지원 이십칠억 원, 방송사와 외주제작사가 상생할 수 있는 환경 조성 지원 오억 원 등 사회적 가치 제고에는 사백십육억 원이 투입된다. 그 밖에 개인정보 보호와 안전한 활용 지원 백이억 원, 건전한 사이버 윤리문화 조성 사십오억 원, 불법 스팸 대응체계 구축 삼십일억 원, 방송통신 이용자 보호 환경 조성 이십육억 원, 혁신형 중소기업 방송광고 활성화 지원 이십사억 원, 방송통신시장 조사 분석 이십일억 원, 방송통신 콘텐츠의 해외 진출 확대와 남북교류협력 기반 마련을 위한 방송통신국제협력 강화 십사억 원 등에도 예산이 편성됐다. 방통위는 사회적 약자 지원, 지역 간 미디어 균형 발전, 기업 간 상생과 협력 등 사회적 가치 제고와 주요국 전과제인 미디어의 건강한 발전, 개인정보 보호, 남북교류 활성화를 위한 사업 예산을 증액했다고 설명했다. 방통위 예산안은 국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최종 확정될 예정이다. 이효성 방통위원장, 연합뉴스 자료사진, harrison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 일 열 시 오십구 분 송고.